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1년 만에 이혼하게 된 30대 여성입니다. 아이는 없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있을 뻔했었는데 유산했거든요. 그리고 그때는 정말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하는 생각에 하루하루가 괴롭고 힘들었는데 지금 이렇게 남편하고 이혼하고 나니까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차라리 잘 됐다 싶은 마음도 들어요. 아이가 있었다면 이렇게 결정을 내리기가 쉽지 않았을 테니까요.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이혼했기에 남편이라고 부르고 싶은 마음은 눈꽃만큼도 없지만 그래도 편의상 남편이라 칭하겠습니다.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고 궁합도 안 본다는 4살 차이였어요. 물론 그런 이유로 결혼을 결심한 건 아니고 매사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남편의 성격이 좋았거든요. 여담이지만 남편을 만나기 한참 전에 잠깐 사귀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감정 기복이 어찌나 심하던지 그 장단에 맞춰주다간 스트레스로 제가 어떻게 될 것 같더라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그때 결심했었어요. 침착하고 차분한 사람을 만나겠다고 말이죠. 그리고 남편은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제가 기다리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이 감정에 휩쓸리기보다는 객관적으로 상황을 판단했거든요. 덕분에 가끔은 서운한 순간도 있었지만 저희는 2년을 연애하고 바로 결혼했는데 연애하는 동안 남편이 저보다 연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매번 더치페이를 했어요. 남편이 콕 집어 저더러 돈 내라고 한 건 아니었는데 매번 주변 사람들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친구의 애인은 개념이 있네 없네 해대니까 저도 모르게 자연스레 제 몫은 제가 부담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그런 제 자신이 쿨하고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남편 말대로 저도 남편하고 똑같이 직장 생활하는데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마음 한켠으로는 공주 대접 받는 친구들이 부러웠던 것도 같아요. 특히나 생일이나 크리스마스처럼 특별한 날에도 남편의 계산은 늘 정확했거든요. 제가 10만 원짜리 선물을 했으면 자기도 저에게 10만 원짜리를 주는 식으로요. 그러니 뭐 어디 가서 자랑하자고 하는 연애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뭐랄까 좀 섭섭할 때가 있긴 했어요. 남편 말로는 35이 넘어가니 어머님 아버님께서 하루라도 빨리 결혼하라 성화라 하셨고 그런 이야기가 몇 번 반복되다 보니 어느샌가 자연스레 결혼 이야기가 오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연애하는 내내 주도권이 남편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남편이 저보다 나이도 많았고 지금 생각해보면 개소리가 대부분인데 아무튼 그때는 그런 생각은 못하고 그저 좋은 게 좋은 거라며 남편 의견을 많이 따라줬거든요. 그리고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요새는 다들 반반 결혼하더라면서 그게 자기가 봐도 서로에게 공평한 것 같답니다. 성인 두 사람이 만나 가정을 이루는데 기여하는 바도 동일해야 서로 동등한 권리를 가질 수 있는 거 아니겠냐면서요. 마침 또 그 무렵 여성 인권에 관한 뉴스도 쏟아져 나올 때라서 그게 정말 그럴듯하게 들렸죠. 그래서 10원짜리 하나까지 반반 부담해서 결혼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아무리 요새 젊은 사람들이 손해보기 싫어한다지만 그래도 결혼하는데 어떻게 그렇게까지 따지냐며 혀를 차셨는데 정말이지 친정 부모님 말씀이 틀린 거 하나 없었어요. 사랑해서 하는 결혼이라면서 10원짜리까지 따져가면서 결혼했다는 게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요. 하지만 어쨌든 그땐 바보천치 마냥 제 눈에 뭐가 똥이고 뭐가 된장인지 배는 게 없었어서 그렇게 남편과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각자 월급 관리해가면서 생활비의 공과금은 각출해서 썼지요. 이때도 역시나 10원 단위까지 반반 나눠서 냈고요. 그런데 황당한 건 생각해보니까 그런 와중에도 집안일은 제가 더 많이 했어요. 특히나 부엌일 같은 경우 남편은 제가 여자고 아내이니 당연히 제가 하는 게 맞다고 여겼죠. 그런데 저 또한 그게 불공평하다 생각치 못하고 어째서인지 당연하게 받아들였어요. 남편은 늘 저더러 살림을 잘한다, 야무지다 이런 말로 저를 칭찬했고 그러면 왠지 인정을 받는 기분이었거든요. 바보 같았죠. 정말로. 제가 도대체 뭘 생각하면서 살았던 건지 모르겠네요. 그런데 그렇게 신혼생활을 이어가던 결혼한 지 8개월째 되던 때였습니다. 어째서인지 그 무렵 몸이 찌뿌둥하고 평소와 다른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별 생각 없이 감기 몸살약을 먹으려다가 문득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병원을 찾았는데 임신이었죠. 계획보다 빨리 찾아와준 아기 천사 때문에 놀라기도 했지만 이내 그 놀람은 기쁨으로 바뀌었고 바로 남편에게 연락을 했어요. 남편도 소식을 듣고는 정말 뛸 듯이 기뻐하더라고요. 하지만 임신 4개월 차가 돼가던 때 시부모님과 함께 점심 식사 자리를 갖게 되었는데 이런저런 이야기가 오가던 와중에 산후조리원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주변에 다녀온 언니들하고 친구들에게 물어서 몇 군데 알아놨다 하니까 남편이 대뜸 비싸지 않냐면서 저더러 모아둔 돈은 있냐고 묻더라고요. 그리고 그 얘기를 듣는데 솔직히 순간 이게 무슨 소리지 싶었죠. 그래서 산후조리원비를 내가 내라는 거냐니까 산후조리원은 선택이지 필수가 아니잖아 그러더라고요. 지구상 모든 여자들이 출산하고 산후조리원에 가는 건 아닌데 한국 여자들만 유독 유난스럽다면서요. 그러면서 저더러 제 돈 내고 갔다 온다 하면 그건 뭐라 안 하겠는데 대신 다녀와서는 집안 청소도 2주 동안 제가 해야 된답니다. 제가 집을 비운 동안은 자기가 다 해야 한다면서 말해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가 오가는 동안 시부모님이 보이신 반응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다른 사람들 말이 아이를 가지면 산후조리원 비용 정도는 시댁에서 지원해 주시는 일도 있다던데 저희 시부모님은 산후조리원비를 아내더러 내라는 한심한 당신들의 아들을 보고도 웃기만 하실 뿐 하다못해 말이라도 왜 그러냐 그런 소리 좀 하지 마라 뭐 그런 말씀 한마디조차 없으셨거든요. 그래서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시부모님더러 오빠가 너무하지 않냐고 투덜거리니 기껏 하신다는 말씀이 저희 남편 성격이 원래 똑부러지지 않냐면서 당신들 아들이지만 틀린 말은 안 한답니다. 그러니 거기다 대고 제가 무슨 말을 더 하고 싶었겠어요? 그리고 한편 조심한다고 조심하고 티를 안 내려고 무척이나 애를 썼는데 결국엔 회사에서 제 임신 사실을 알아버렸습니다. 사실 제가 다니던 회사는 직원 수가 10명 남짓이다 보니 솔직히 출산휴가니 육아휴직이니 이런 건 그림의 떡이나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래서 결국 임신 사실 확인하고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쫓겨나듯 회사에서 나와야만 했어요. 여담이지만 사장 아들이 대표 자리를 차지하고 난 이후로는 모든 게 빡빡해진 상황이었다 보니 어디 하소연할 곳도 마땅치 않았고요. 노무사를 통해 법적으로 다퉈보라는 조언도 받았지만 거기서 받을 스트레스를 생각하니 뱃속의 아이도 걱정이 되어서 여러 가지로 엄두가 나질 않았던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러면 뭘 하나요? 어이없게도 퇴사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마저 저를 떠났는걸요. 그리고 이로 인해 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남편은 아이는 또 가지면 된다 했지만 딱히 위로처럼 들리지는 않았죠. 아무튼 제가 남편더러 당분간은 좀 쉬어야겠다 했어요. 직장을 다시 구하는 건 그래도 그동안 제 경력이 있고 하니 걱정할 바가 아니었으나 건강이나 감정적인 건 어떻게든 좀 추스려 놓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었거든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런 건 뭐 저 알아서 하라더니 정말 일주일도 안 돼서 자기가 도맡았던 집안일을 손에서 딱 놔버리대요. 자기는 회사 일 하는 것만으로도 힘들다면서. 그런데 그런 남편한테 좀 서운하면서도 어째서인지 그게 당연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남편이 외벌이니까 제가 집안일을 해야 한다고요. 하지만 그렇게 지낸 지 한 달쯤 됐나 남편이 저더러 왜 생활비를 안 내놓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난 직장을 안 다니지 않냐니까. 그래도 처음부터 반반 결혼했으니 제 몫은 제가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저더러 모아둔 돈으로 뭐 할 거냐고 이럴 때 쓰는 거라나요. 그리고 저는 뭔가 찜찜한 기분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자기는 바깥일 한다고 그래서 제가 집안일을 다 도맡게 된 건데 그렇다고 제가 집안일 한 거에 대해서 누가 월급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생활비까지 내놓으라니 뭔가 단단히 이상하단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왠지 치사하기도 했고 당시 제 자존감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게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었거든요.
내가 왜 이러고 살지? 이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요. 아마 지금 생각해보니 우울증 초기였지 않았나 싶네요. 아무튼 그렇다 보니 바보같이 따지고 들지를 못했어요. 말로는 치사하고 더러워서 주고 만다 했지만 실은 어쨌든 직장에서 잘린 건 저고 그런 제 자신이 초라해서 견딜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괜히 남편하고 말싸움이라도 했다가 남편이 저를 무시하는 말을 하기라도 하면 제가 견뎌낼 수 있을 것 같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제가 가만히 있으니 정말 무슨 가만히로 보이기라도 했던 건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는 하루에 보통 두 끼를 먹어요. 아침은 원래 직장 다닐 때도 안 먹었고 점심은 도시락으로 저녁은 집에서 남편이랑 먹었죠. 그런데 직장을 나온 이후로는 점심도 집에서 혼자 먹어야 되니까 별로 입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간단한 스낵으로 허기만 달래는 식이었어요. 그리고 덧붙이자면 이 간단한 스낵은 전부 다 순수한 제 돈으로 샀습니다. 남편이 저더러 네가 어린애도 아니고 이런 걸 뭐하러 사 먹냐며 결혼 초부터 어찌나 눈치를 주던지 생활비로 사는 게 아까워서 그러는 것 같았죠. 그래서 그때부턴 과자 같은 건 그냥 제 돈으로 사 먹는 게 습관이 돼버렸네요. 그리고 그날도 점심은 쿠키 몇 조각으로 때웠더니 오후 5시 좀 넘어가니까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엔 꼭 밥을 먹어야지 하고 남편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남편이 떡볶이가 먹고 싶다며 좀 만들어 두라는 거예요. 자기 와이프가 매번 점심은 간단히 때우는 걸 알면서 굳이 분식을 먹자는 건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제가 정말 예민하던 시기였어요. 그렇다 보니 이런 것도 좀 서운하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하늘에 맹세코 티는 안 냈습니다. 알겠다고 하고 안에다 떡이랑 라면이랑 그런 걸 많이 넣어서 끓여야겠다 뭐 그렇게만 생각했죠. 남편은 7시가 되어서야 도착했고 그런 남편에게 제가 너무 배가 고프니까 먼저 먹고 씻으면 안 되냐 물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가 뭐 찝찝해서 그렇다며 저더러 먼저 먹고 있으라대요. 이미 라면사리도 넣었지. 남편 기다리다간 뿔게 생겨서 알겠다 하고 라면사리만 먼저 좀 건져 먹었네요. 그런데 얼마 후 화장실에서 샤워를 마치고 나온 남편이 식탁에 앉아있는 저를 보더니 진짜 먼저 먹었냐는 거예요. 그래서 라면사리만 좀 먹었다니까 아무리 자기가 먼저 먹으라고 했어도 그렇지. 밖에서 힘들게 일하고 온 사람 김 빠지게 떡볶이도 자기가 먹고 싶다고 한 건데 어떻게 제가 먼저 손을 댈 수 있냐대요. 어이가 없어서. 그런데 남편이 거기서 그치지 않고 수건으로 자기 머리를 털면서 저더러 집에서 놀아도 배는 고픈가 봐 하는데 이건 누가 뭐래도 비아냥거리는 거였죠. 진짜 순간 얼마나 속에서 우라가 치밀던지 식탁 위에 있던 떡볶이 냄비를 그냥 바닥에 엎어버렸어요. 그리고는 다른 집 남자들은 아내가 힘들어하면 먼저 나서서 쉬라고 한다더라. 그리고 친구들하고 밥도 먹고 필요한 데 쓰라고 용돈도 준다더라. 그런데 당신은 생활비니 공과금이니 따박따박 받아가면서 나한테 얼마나 대접을 받으려고 드는 거냐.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나를 무시하냐. 정말 미친 듯이 쏘아붙였네요. 그리고는 당신이 경제적으로 무능력한 걸 반반이니 뭐니 말 같지 않은 소리로 덮어씌우는 거 내가 모를 것 같냐 했습니다. 찌질하다고 쪽팔려서 어디다 말도 못하겠다고도 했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말 다 했냐며 남들은 남산만하게 배불러서도 회사 생활 잘만 하던데 너는 직장도 잘리고 애도 못 낳지 않았냐며 그런 저보다 자기가 백배 천배 낫다대요. 그리고 그 소리까지 듣고 나니까 정말 오만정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더는 뒤도 안 돌아보고 핸드폰하고 차키만 챙겨서 바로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밤 9시가 다 돼서 시집간 딸이 연락도 없이 친정에 왔으니 친정 부모님이 얼마나 놀라셨겠어요. 저는 그런 친정 부모님 품에 안겨 그동안의 서름을 다 풀어냈고요. 그러자 친정 부모님 두 분 다 무슨 그런 자식이 있냐 하시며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튿날이었습니다. 아침부터 현관 밖이 소란스러워 내다보니 남편이었어요. 남편이 저를 발견하고는 얘기 좀 하자길래 현관을 열었더니 기껏 한다는 말이 어제 제가 어지른 거 자기가 치우느라 진짜 고생했다면서 자기가 말이 지나쳤다면 미안하지만 저도 그렇게 무식한 행동을 했으니 잘한 건 없답니다. 그리고는 그러니까 지난 밤에 있던 일은 없던 일로 퉁치자대요. 정말이지 이 인간 머리는 폼으로 달고 있나 싶었죠. 사과 같지도 않은 미안하다 한마디 틱 던져놓으면 내가 쪼르르 따라갈 줄 안 건가 싶은 게. 그런데 그때 친정아버지께서 달려나와 남편의 멱살을 잡아 현관 밖으로 끌어내셨습니다. 그리고는 지 마누라 하나 먹여 살릴 주제도 못 되는 게 결혼을 왜 하냐고 그렇게 반반이니 나발이니 해댈 거면 그냥 혼자 살라며 욕을 퍼부으시대요. 한 번만 더 내 딸 주변에 얼씬거리면 그때는 이 정도로 끝나지 않을 거라면서 말해요. 그래서 결국 친정 부모님의 강력한 지지로 저는 남편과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솔직히 반반 결혼 생활이 이혼 사유가 될까 싶어 걱정이 많았는데 생각보다 저희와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는 부부들이 많다는 게 좀 충격이었고요. 그래도 뭐 어쨌든 결과적으론 저한테 도움이 되었죠.
남편하고는 결혼 유지 기간이 짧았기에 위자료 같은 건 받아내지 못했지만 기대도 없었기에 그 부분은 뭐 딱히 실망스럽지도 않아요. 제가 정말 후회되고 속상한 건 단 한 가지. 결혼 전부터 남편이 저를 생각해주는 척하며 어지간히 저란 사람을 제 가치를 후려치고 깎아내리고 있었는데 그걸 진작에 알아채지 못했다는 사실뿐입니다. 남편 같은 사람 때문에 제 인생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는 젊은 날의 한 페이지가 잔뜩 얼룩져 버린 게 너무 속상하고 아깝고요. 하지만 앞으로는 무슨 일이 생기건 간에 무조건 제 자신을 탓하며 살지는 않을 거예요. 이번 일을 통해 제가 누구보다 사랑해야 할 존재는 제 자신이라는 걸 확실히 깨달았으니까요.